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오늘 저도 와이셔츠를 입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뭐 특히 남성분들이 아마 많이 느끼셨을 법합니다. 이렇게 와이셔츠 단추가 많이 달려있는 옷들을 입다 보면은 잘못 단추를 깨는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단추를 깨서 올라가 보면 위에 딱 단추가 맞지 않는 거죠. 뭐 어떤 사람은 위에부터 껴 내려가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단추랑 그 단추 구멍이랑 이게 맞지가 않아가지고 옷이 삐뚤음하게, 뭐 어떤 데는 그것도 패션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제가 아마 여기서 그렇게 삐뚤어 단추를 채워서 이 앞에서 이렇게 설교를 한다고 하면은 아, 목사님 저거 단추 잘못 채웠네? 라고 분명 다들 그렇게 이야기하시겠죠. 아마 그런 경험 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저도 뭐 특별한 날 아니고서는 이렇게 양복을 입지 않고 와이셔츠를 입지 않기 때문에 좀 편안하고 캐주얼한 복장을 많이 입기 때문에 그런 경험은 지금은 많이 없지만 예전에 제가 전도사 생활할 때는 거의 뭐 일주일에 두세 번 빼고는 계속 양복을 입고 와이셔츠를 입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수요일날, 금요일날, 토요일날, 주일날 계속해서 교회에 가다 보니까 항상 와이셔츠에 넥타이를 매고 이렇게 수트를 입고서 다녔는데 그때 막 깨다 보면은 잘못 깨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하죠? 다시 처음부터 다 푸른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럴 때 사용되는 말이 있죠. 아마 어떤 일을 시작할 때에 첫 단추를 잘 껴야 한다라는 그런 말이 거기서 유래됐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첫 단추를 깬다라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잘못 껴진 것을 모르고 끝까지 다 꼈을 때 우리는 낭패본 경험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처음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말해주는 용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신앙생활의 첫 단추를 어떻게 끼느냐에 따라 그 신앙생활이 건강한 신앙인으로서 성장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것이 잘못 깨짐으로 인하여서 다시 돌아오려면은 참으로 어렵다라는 것이죠. 특히 이단 종파에 빠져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 이단에서 벗어나고 싶어도 처음에 단추를 그렇게 잘못 끼웠기 때문에 다시 보편적인 개신교로, 기독교로 들어오려면은 오랜 시간과 경험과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프로젝트를 완성했는데 처음부터 잘못됐다고 하십시오, 해보십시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어떤 기계를 조립하는데 제일 첫 번째로 조립해야 할 그 부품을 놓지 않고, 집어넣지 않고, 조립하지 않고 모든 것을 조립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막막하죠. 다시 풀어서 조립하려면. 이렇게 처음 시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 말씀에 보면은 어떻게 시작되냐면은 이제 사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스라엘 왕위를 물려 그 왕위를 허락해서 왕으로서의 일을 통치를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암몬과의 싸움에서 승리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이제 정식적으로 이스라엘 왕으로 데뷔, 데뷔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울이 한 일이 무엇이냐면은 사울이 즉위한 지 약 한 이 년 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 동안 통치를 한 것으로 봤을 때 이 년이라는 시간은 아주 짧은 시간이죠. 왕으로서 이제 처음 시작하는 시간이나 다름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울이 이스라엘을 통치하는데 그 단추를 어떻게 꿰었는지, 그것을 잘 꿰었는지 잘못 꿰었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울이 집권 초기에 병사를 삼천 명을 모읍니다. 그래서 이천 명은 본인의 군사로, 그리고 천 명은 아들 요나단의 군사로 삼는, 삼습니다. 근데 요나단이 그 천 명을 데리고 블레셋과 싸우는 거예요. 여기서 본문 말씀에서 치다, 치매라고 되어 있는 이 언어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은 강타하다, 때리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즉 요나단은요, 블레셋에게 선제 공격을 날린 것이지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선빵 날리는 사람이 더 유리한 고지를 차지한다는 것이죠. 아마도 요나단이 좀 세속적인 용어로 선빵을 날린 거예요.
이 소식을 들은 블레셋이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을 치러 오겠죠, 당연히. 막고만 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울도 병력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이 왕을 원했던 이유는 우리가 앞에서 보았듯이 다 알고 있죠. 세상과 같이 어떻게 강한 왕이 우리를 통치하고 우리를 이끌어주면 이 어려움에서 분명히 이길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이 세상의 왕을 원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마도 이스라엘은 이 전쟁, 블레셋과의 전쟁을 통해서 확실히 우리가 사울을 왕으로 선출하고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있는 것이 자랑스럽다라는 것을 사울 입장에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좀 보여줘야 할 책임감 혹은 부담감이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사울에게 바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단 하나죠. 무엇입니까? 블레셋과 싸워가지고 블레셋을 완전히 초토화시키는 것이겠죠. 그런데 이 일을 사울이 아닌 요나단이 먼저 시작한 거예요. 근데 더 재밌는 것은요, 블레셋 군대가 만만치가 않아요. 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요, 보병만 삼만 대예요. 마병이 육천이고요. 군인들은 셀 수 없이 많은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사울의 군대는 얼마요? 요나단의 군대까지 합쳐서 삼천 명인 거예요. 보병 삼만과 이스라엘 군대 삼천에도 벌써 열 배의 차이가 나는데 마병이 육천이고 마병에서 벌써 두 배 차이인 거예요. 그리고 군대 용어로 말하면 보병이죠. 보병 같은 경우에는 셀 수가 없는 거예요. 수적인 열세가 너무나도 커요. 그런데 더 심각한 건 뭐냐면은요, 십오 절을 보니까요, 성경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어요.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가량이라. 무슨 말이냐면은요, 지금 블레셋들이 쳐들어오는 그 상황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다 겁에 질려서 도망치고 뿔뿔이 흩어져서 지금 사울 곁에 남은, 전쟁하겠다고 남은 이스라엘 군대는 육백 명가량밖에 안 되는 거예요. 즉 마병과도, 블레셋의 마병과도 열 배의 차이가 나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무기가 있었을까요? 이스라엘은 무기가 없었어요. 그저 이들이 싸우려고 나왔던 것은, 손에 들고 나왔던 건 뭐냐면요, 보습이에요. 보습. 농사질 때 쓰는 낫, 뭐 칼, 토, 갱이, 쟁기 이런 거 들고 나온 거예요, 싸우자고. 그런데 말 타는 사람만 육천 명인 거예요, 블레셋은. 그리고 병거, 병거는 말 그대로 총 무장하는 거죠. 우리 뭐 옛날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로마 뭐 콜로세움에서 전투 같은 거 할 때 말이 완전 무장한 사람을 뒤에 태우고서 막 달려가면서 거기서 전쟁하는 것을 아마 보신 기억이 있을 겁니다. 그런 거예요. 완전 무장한 사람만 삼만이에요. 그리고 칼을 들고 창을 들고 나온 사람은 수도 없어요. 셀 수 없어요. 바다의 모래 같은 거예요. 육백 명이 감당할 수 있을까요? 이때 당시에는요, 이스라엘은요, 갑옷도 없어요. 갑옷은 임금이나 왕들이나 장수나 맨 앞에 선봉에 서는 사람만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군대는 다 갑옷도 입지도 못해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수적으로도 안 돼. 무기로도 이건 뭐 재래식 무기와 현대식 무기의 차이 정도도 아니에요. 차이가 너무 나요, 무기로도. 수도 밀려, 무기도 안 돼. 아무것도 이스라엘이 우위에 서는 게 없죠. 이것을 전쟁에 딱 임하려고 나가서 보니까 보고서 다 지레 겁먹고서 다 뿔뿔이 흩어지고 사울 곁에 남은, 전쟁하고자 남은 사람이 육백인데 그 사람들도 앞에 나가서 전쟁할 마음이 없어요. 다 숨을 만한 곳으로 찾아 숨는 거예요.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울 만한 상황이죠. 아마 속으로 그랬을 거예요. 사울이 이놈의 아들 요나단 때문에 아주 내 왕위가 시작하자마자 큰 위기를 맞겠구나. 미울 수도 있었겠죠. 괜히 싸움 걸어가지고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거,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전쟁에 임할 때 항상 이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어요. 오늘 이들에게 제일 큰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사무엘, 제사장인 사무엘이 와서 예배를 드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런데 제사장인 사무엘은 정한 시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얼마나 위급합니까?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자기들의 몸을 숨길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 찾아서 지금 숨어 들어간 거예요. 왜? 목숨을 부지하려고. 지금 상황이 얼마나 절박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군대들이 흩어진 것이 단순히 블레셋의 그 무기들을, 최신식 무기와 어마어마한 군인들의 수를 보고서 그렇게 숨었을까요? 그 군사력에, 강한 군사력에 주눅들어서 흩어졌을까요? 물론 그것도 하나의 한 몫은 했겠지만 저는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말 이스라엘이 놓친 것은요, 블레셋의 그 강력한 군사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놓쳤기 때문에 다 뿔뿔이 흩어진 거예요. 왜? 우리는 사무엘상 칠 장의 미스바 사건을 알고 있어요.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면서 회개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해요? 그것을 본 블레셋이 동일하게 이스라엘 백성을 치려고 올라와요. 그런데 이들은 그 블레셋을 보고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미스바 대성회를 통해 가지고 에벤에셀이라는 이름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라고 해가지고 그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보았단 말이에요. 그때나 지금이나 상황은 다를 게 없어요. 오히려 지금 상황이 좀 더 낫죠. 왜? 그때는 금식했으니까. 금식하는데 낫자루 들고 괭이자루 들고 그렇게 올라오지 않잖아요. 아무것도 먹지 못했으니까 힘도 더 없을 거예요. 지금 가는 상황이 더 안 좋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치려고, 이스라엘 백성을 치려고 올라온 그 블레셋 군대에 전혀 주눅들지 않았다고요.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늘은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블레셋이 변했을까요? 물론 좀 시간이 지났으니까 군사력이 좀 더 강해졌을 수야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들이 그 군사력을 보고 놀란 것이 아니라 그때 미스바에서 만났던 그 하나님을 놓치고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런데다가 어떻게 합니까? 정한 기한이 됐는데 사무엘이 와서 예배라도 빨리 드려야지 가뜩이나 없는 백성들, 흩어지는 백성들을 모아서 전쟁에 나갈 텐데 시간은 지나가는 것 같은데 오지 않으니까 백성은 점점 점점 더 흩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사울이 안 되겠으니까 본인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사울의 입장에서는 이해가 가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를 두고 망령되이 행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한 날은 며칠입니까? 칠 일이죠. 사무엘이 정한 날에 안 왔습니까? 아니죠. 그런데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날에 오지 않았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왜? 아직 정한 날은 다 지나지 않았는데 사무엘은 그 정한 날을 꽉 채워서 오는 거예요. 칠 일이라는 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 일 만에 와도 되고 뭐 육 일 만에 와도 되고 칠 일 때 되는 날 아침 일찍 와도 되잖아요. 그런데 칠 일에서 팔 일로 넘어가기 간당간당한 시간에 딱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 입장에서는 당연히 정한 시간이 지난 것으로 이해할 수밖에 없겠죠. 그 기다리는 시간이 사울에게 있어서는 너무나도 괴롭고 고통스러웠겠죠. 원어에서는요, 십 절에 번제를 드리기를 마치자라는 단어 뒤에 감탄사인 왜 힌네라는 감탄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왜 힌네는 어떨 때 쓰는 단어냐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때, 그런데 보아라 라는 뜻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마자 그런데 보아라. 누가 왔다? 사무엘이 왔다라는 거예요. 정한 시간 안에, 라이트 타임 안에, 정확한 시간 안에, 이 시간이 끝나기 바로 전에 왔다라는 거예요. 즉 사무엘은 약속한 시간에 왔다는 것이죠.
왜? 왜 이렇게 왔을까요? 하나님은 그 시간을 꽉 채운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칠이라는 숫자는 단순 숫자가 아니라고 제가 말했습니다. 물론 그냥 칠로 카운트할 때가 있을지 모르지만 칠이라는 숫자는 완전한 숫자라고 말했어요. 정한 기일 칠 일은 완전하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하나님은 사울에게 이 칠 일이라는 완전한 기간을 허락하시면서 사울을 통해서 확인하고 싶으셨던 게 있는 거예요. 뭐냐? 하나님은 사울에게 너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온전히 나를 바라볼 수 있어? 니네 지금 코로나 상황 가운데에서 온전히 나를 바라볼 수 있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교회가 다 싸잡아 욕먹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인으로서 믿음을 지킬 수 있어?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라는 거예요. 내가 일하면 어떻게 일하는지 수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블레셋이 아무리 강력하고 아무리 많은 숫자로 와도 네가 나를 바라보면은 이 상황과 환경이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 기드온의 삼백 용사를 알잖아요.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삼백 명 가지고도 하나님은 승리하실 수 있는 분임을 보여주시잖아요. 문제는 상황과 환경 가운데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있니? 지금 묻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울을 통해서 이것을 보기 원하셨던 거죠. 하나님은 사울의 믿음과 그의 순종을 보기 위해 그 정한 기인 칠, 완전한 시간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런데 사울은 이 시험에서 합격합니까? 아니요. 결국 세상의 방법으로 나간 거죠. 그냥 나가서 전쟁할 수는 없고 제사장이 오지는 않을 것 같고, 그러니까 본인이 임의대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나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것을 가진 사람을 통해 일하실 수 없기에 사울의 나라가 더 이상 지속될 수 없음을 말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도 사울의 정권 초기에. 얼마나 사울한테 있어서 힘 빠질까요? 사무엘을 통해서 들었을 거 아니에요. 너의 나라는 길지 못해. 물론 사십 년 통치를 했지만 항상 그것이 사울의 머릿속에 남겠죠. 언젠가는 내 나라는 무너지겠지, 무너지겠지. 무너질 걸 알고서 왕으로 있는 것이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첫 단추는 바로 이러한 인내의 과정으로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은 기다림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는 그 기다리는 것을 잘 못해요. 사랑하는 여인을, 사랑하는 애인에게 약속 시간은 뭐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지만, 그런데 주님과의 약속, 주님과의 믿음, 주님과의 함께 하심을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이 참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지요. 사울과 다윗의 다른 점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똑같이 죄를 지었어도요, 다윗은요, 그 자리에서 회개할 줄 알아요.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하나님 앞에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무릎 꿇는 거예요. 하지만 사울은 그렇지 않죠. 우리가 신앙의 첫 단추를 껴서 시작할 때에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던 간에 그 안에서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신뢰하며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인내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첫 신앙의 단추를 꿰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너무나도 위중한 시기에 이 나라가 놓여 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 한국교회가 아주 위중한 시기를 지금 맞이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시작됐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나는 그들과 다르다라고 할 수 없어요. 같은 연대의식이 있어요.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우리가 아, 나는 방역에 철저히 애썼는데 나는 그들과 다르다라고 말할 수 있지 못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목사로서 나는 광화문에 나간 분들을 지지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내가 목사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책임감이 없다라고 할 수 없죠. 이 엄중한 시기에 어떠한 비난과 손가락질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을 지켜야 해요. 반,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시간을 통해서 알곡과 가라지를 저는 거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믿음으로 굳건히 서 있는 사람들을 통해 다시금 한국교회는 무너질 수 있어요. 한국교회는 다시 재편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럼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때 누구를 통해서 세울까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거룩한 사람들을 통해서 다시 세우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첫 단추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시간일 거예요. 우리가 이 인내해야 할 시간, 이 시간이 생각보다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신앙 가운데, 그 시간 가운데 우리가 믿음 파산되지 않고 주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 주님은 그런 사람을 통해 다시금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교회를 세우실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사울은요, 신앙의 첫 단추를 깨면서 그것이 인본주의, 자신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과 경험과 관점으로 그 신앙의 첫 단추를 끼웠기 때문에 사울의 나라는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만약에 사울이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성경의 역사는 어떻게 쓰여졌을지 모르죠. 그런데 사울은 첫 번째부터 신앙의 첫 단추를 잘못 끼웠습니다. 다시 돌아가는 것은 쉽지 않아요. 지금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진짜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모든 사람들의 신앙을 하나님이 다름질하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모두 다 똑같은 자리에서 다시 신앙생활을 점검하라고 하나님이 이런 시간을 허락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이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안에, 그 복음 안에, 진리 안에 우리의 신앙이 그곳에서 다시금 처음 시작되는 마음으로 새로운 첫 단추를 깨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들의 삶이 주님께서 후에 평가하실 때에 너는 처음부터 신앙의 단추를 잘 끼워서 잘 왔구나. 온 매무새가 잘 만들어졌구나. 삐뚤삐뚤로 껴진 게 아니라 잘 껴서 왔구나 라고 칭찬받는 우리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의 아들을 십자가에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위로하심과 역사하심과 충만하심이 오늘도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붙잡고 주님과 함께 살기로 결단하며 신앙의 첫 단추를 온전히 주님 안에서 거룩하게 끼기로 결단한 성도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속해 있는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더 나아가 세계 열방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